네, 이창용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김환희입니다. 열정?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
건강하다?
요즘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잘 지냅니다.
운동하면서 열심히.
어제는 야구장을 갔다.
운동했어요.
어제 대청소하고 운동했어요.
어머니 누나.
엄마, 아빠, 언니 2명.
부모님, 남동생, 그리고 와이프 있습니다.
데뷔한 지 5년 됐습니다.
데뷔한 지 12년 정도?
다다음 달이면 4년 됐네요.
뮤지컬 사춘기.
뮤지컬 알타 보이즈라는 작품,
가족극 판타지아. 아멜리아?
스위니토드 토비아스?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의 엘빈이라는 캐릭터,
하, 어렵네.
아,
바람이 분다의 브라이언.
가족극 판타지아에서 했던 크랄라 역할.
외쳐 조선어에서 10주라는 캐릭터, 뮤지컬 레미제라블,
광호형의 팬텀.
빨래였던 것 같아요. 아멜리아 곡이었는데요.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의 나비라는 곡.
<clears throat>
너는 강한 나비야, 나의 힘이야.
아멜리아, 아멜리아.
네가 춤출 때 난 하늘 위로 날 수 있단다.
저 향수를 뿌려요.
기도합니다. 기도.
꼭 밥을 먹고요. 저 20살이요.
군대 훈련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없습니다. 전 지금이 제일 좋아요.
제가 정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은행원도 되고 싶었고,
과학자요.
스포츠나
예체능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은행원도 사실 도전해보고 싶어요. 매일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하와이를 갔는데 성게를 밟았어요. 간 첫날에 꿈만 같았습니다.
실제로 구피라는 아주 작은 물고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 고등어 좋아해요. 맛있어요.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들? <laughs> 하늘이 예쁘다던가 구름이 예쁘다던가 그런 것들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나중에요. 제가 이 일을 그만하고요. 전 그때도 연기하고 싶은데.
열정적인 사람,
환희는 진심이었다. 참 열정적이었다.
행복한 사람 이창용.
한 사람이 서울에 태어났습니다.
네, 저는 이 작품을 정말 하고 싶었는데 이 작품을 하게 돼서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해왔던 작품 중에서도 저와 좀 많이 비슷한 부분도 많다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짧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길었던 2년 반의 무대인데요. 되게 설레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조세핀이라는 역할이 기자이기도 하지만 부인이기도 하고 아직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준비하다 보니 어렵겠지만 너무 설레이는 마음으로 상상하면서 재밌게 잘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Is all anyone needs to begin. What's next has been a friend to you. What's next to do? One word and then suddenly one more again. Just like that pen writing a perfect tale.